안녕하세요. 국민일보 민태원 의학전문기자입니다. 한국의학바이오기자협회 운영위원을 맡고 있고요. 대한민국 의학한림원과 의학바이오기자협회가 공동으로 펼치고 있는 잠들기 한 시간 전 열한 시에는 스마트폰 아웃 캠페인, 소쿠리 캠페인에 저희 가족도 동참합니다. 스마트폰 사용, 우리 가족도 심각합니다. 그래서 밤 열한 시 이후에는 저와 저희 아들, 아내 모두 스마트폰, 스마트폰을 이 소쿠리 안에 집어넣겠습니다. 자, 지금 열한 시 십 분을 넘었는데요. 저부터 스마트폰을 소쿠리에 넣겠습니다. 자, 우리 아들 넣어주세요. 네, 앞으로 열한 시 이후에는 이 소쿠리가 바로 이 자리에 있을 겁니다. 자, 이제 이 소쿠리 캠페인 챌린지를 참여해 줄 다음 주자를 지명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국회 신현영 더불어민주당 의원님, 신은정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 본부장님, 백종우 경희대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님, 이렇게 세 분을 다음 주자로 지명합니다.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